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우입니다. 어, 제가 추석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동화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씨름 도깨비의 추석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마을 어귀에 있는 팽나무 속에는 도깨비 가비가 살고 있었어요. 가비는 어둑어둑 밤이 되면 팽나무에서 나와 여기저기 기웃거렸어요. 그러다 누구라도 지나가면 쌩하니 달려가 이보게, 나랑 씨름 한판 하고 가지? 하고 소리쳤어요. 쾌지나 칭칭 나네! 한 사내가 기세 좋게 노래를 부르며 고갯마루를 올라왔어요. 자네, 목소리가 아주 좋구먼. 이름이 뭔가? 가비가 어둠 속에서 소리를 질렀어요. 그거 참 고맙군. 내 이름은 도무지라네. 도무지가 말했어요. 아, 그런가, 도무지. 자네 나랑 씨름 한판 하지? 북슬북슬 털복숭이에 딱부리 눈을 가진 도깨비 가비가 희죽거리며 어둠 속에서 불쑥 나타났어요. 도무지는 움찔 놀랐지만 이내 자기보다 몸집이 작은 걸 보고 안심하며 말했어요. 한밤중에 씨름은 무슨 씨름인가? 나는 서둘러 집에 가서 추석 지낼 준비를 해야 한다네. 그러지 말고 딱 한 판만 하고 가지. 좋네. 그럼 딱 한 판만일세. 그런데 막상 씨름을 하려 하니 가비가 몸속에 바람을 호흡호흡 불어넣어 몸집을 한껏 부풀렸어요. 도무지는 당황했지만 곧 두 발을 꼿꼿이 붙이고 서서 되레 가비를 번쩍 들어 올렸어요. 으라차차! 도무지는 기합 소리와 함께 가비를 땅에 매다 꽂았어요. 땅바닥에 내동댕이 쳐진 가비는 떡매에 친 떡밥처럼 납작해져 버렸어요. 한 번만 더 하지. 도무지가 이번에는 가비의 몸을 끌어당기면서 안다리를 걸어 쿵 넘어뜨렸어요. 다시 하지. 한 판 더 하지. 딱 한 판만 더 하지. 어느새 날이 밝았어요. 이번에는 분명히 이길 수 있다네. 가비가 씩씩거리며 말했어요. 됐네, 됐어. 추석 차례 준비해야지. 자네랑 씨름만 할 수 있나? 그럼 내가 도와주지. 차례 준비 얼른 끝내고 나랑 씨름 한 판 더 하세. 가비가 도무지보다 한 발 앞서 마을을 향해 걸어갔어요. 마을에 들어서자 여기저기서 고소한 냄새가 풍겼어요. 아, 냄새가 너무 좋군. 가비는 도무지 지목으로 성큼성큼 들어갔어요. 불쑥 나타난 도깨비 가비를 보고 도무지의 가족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가비는 도무지 부인 옆에 털썩 앉아 전을 부치기 시작했어요. 고기전이 지글지글, 생선전은 노릇노릇, 홀딱홀딱, 홀딱홀딱. 가비는 순식간에 전을 다 부치고 고기전 하나를 입속에 넣었는데 아이고야! 뜨거워! 가비는 절구에 햅쌀을 넣어 빻고 있던 도무지 앞으로 대굴대굴 굴러갔어요. 내가 도와줄게! 가비가 벌떡 일어났어요. 쿵, 쿵, 쿵덕쿵덕.
가비는 쌀을 빻고 동글동글 송편을 빚어 뜨끈뜨끈 쪄냈어요. 맛이 있나 먹어보자! 가비는 따끈따끈 송편 하나를 입속에 넣고 꿀꺽. 아이쿠야! 뜨거워! 가비는 펄쩍펄쩍 뛰다 놋그릇을 닦고 있는 할머니 앞으로 고꾸라졌어요.
내가 도와주지.
가비는 지푸라기로 놋그릇을 윤이 나게 닦았어요. 쓱싹 쓱싹 쓱쓱싹싹. 가비는 반짝반짝해진 놋그릇을 들여다보다 털복숭이 제 얼굴을 보고 화들짝!
어이구야! 무서워.
지금 가비가 놀라는 모습입니다. 가비는 제 얼굴에 놀라서는 밤 따는 아이들 앞에 뚝 떨어졌어요.
내가 도와주마.
가비는 뱃속에다 호옥호옥 바람을 한가득 불어넣고 밤나무 가지를 흔들었어요. 뾰족뾰족 밤송이가 가비 머리 위로 우두둑 떨어졌어요.
아, 따가워.
어찌나 아픈지 가비는 하늘 높이 튀어올랐어요. 가비는 마을 어귀의 팽나무 위에 쿵 떨어졌어요.
휴, 추석 상차림은 씨름보다 더 힘드네. 좀 쉬어야겠다.
가비는 깊은 잠에 빠졌어요. 추석날 밤 보름달이 둥실 떠올랐어요. 달이 떴다! 달이 떴다! 돼지나 칭칭나네. 왁자지껄 떠드는 소리에 가비가 눈을 떴어요.
여보게,
이리 내려와서 맛난 음식을 좀 먹지 않겠나? 팽나무 아래에 있는 도무지의 가족과 마을 사람들이 모여 왁자하게 떠들고 있었어요.
오늘이야말로 씨름 한판 해야지.
도무지가 말했어요. 이렇게 마을 사람들과 이제 도무지 아저씨가 가비한테 가서 나오라고 얼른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씨름 한판 하세.
가비는 희죽 웃으며 호옥호옥 바람을 들이켜 몸을 부풀리고 허리를 굽혀 도무지를 꽉 붙잡았어요. 마을 사람들이 와, 와 함성을 지르기 시작했어요.
으라차차.
자, 지금 이렇게 마을 사람들 앞에서 씨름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비와 도무지 아저씨죠. 여러분, 지금 제가 책을 하나 읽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즐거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피 추석! 추석 잘 보내세요.